정정당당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문제, 바로 자유우파 컨트롤타워의 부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애국 국민들이 자유우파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혼돈의 시기를 하루빨리 끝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자유우파 컨트롤타워의 필요성을 누구보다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국본 민주홍 사무총장님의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조해서 제 생각을 정리해 봤습니다. 자유우파 컨트롤타워의 명칭은 자유수호위원회로 하고, 어떻게 하면 이 위원회를 통해 하나의 목소리, 하나의 방향, 하나의 결집을 이뤄낼 수 있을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돌아봅시다. 자유우파 내부를 보면 어떻습니까? 수많은 유튜버, 수많은 커뮤니티, 수많은 집회가 각자 따로 목소리를 내며 나름의 방식대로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열 속에서 정작 큰 방향성은 부재하고 애국의 열정은 점점 소모되어 갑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전략 없이 흩어진 힘 때문에 결정적 성과를 내지 못했고 반국가 세력의 공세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해 항상 수세에 몰려왔습니다. 믿고 싶었던 국민의 힘조차 우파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긴커녕 오히려 내부에서 애국적 목소리를 소외시키며 자유우파의 정체성을 훼손해 왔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미 오래전에 자유우파의 컨트롤타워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체계, 새로운 구심점을 하루빨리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컨트롤타워 없이 싸운 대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메시지 혼선, 서로 다른 우선순위를 외치며 애국 세력의 힘이 분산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향성 상실, 한 목소리 없이 표류하면서 정작 위기의식이 있는 국민들마저 누구를 믿어야 하나 라며 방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대응 실패, 부정선거, 역사 왜곡, 안보위기 등 주요 사안마다 단발적 이슈 파이팅에 거쳐서 큰 틀에서 주도권을 빼앗기고 맙니다. 이렇게 방향키가 없으니 자유우파 진영 전체가 제자리를 맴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이제 자유우파의 심장부 역할을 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수호위원회의 출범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자유수호위원회는 방향과 전략을 수립하고 미디어와 대중운동, 청년교육까지 책임지는 우파의 중추신경이 되어야 합니다. 자유수호위원회는 일원화된 메시지를 내며 애국 세력이 한 목소리로 말할 수 있는 플랫폼이자 국가적 위기 앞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자유대한민국 수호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유수호위원회 어떻게 구성되어야 하겠습니까? 저는 우선 위원회의 수장 자리에 지만원 박사님을 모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만원 박사님은 수십 년간 자유우파의 역사와 안보, 자유수호의 최전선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싸워오신 분입니다. 확고한 애국심과 정통보수의 방향성을 가진 분이시니만큼 초대 의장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각 분야 전문위원 아홉 명을 두어서 체계적 대응을 해야 합니다. 법률 전문위원, 반국가 세력 고발, 부정선거 대응과 같은 법률 지원, 언론 전문위원, 미디어 전략 수립, 여론전 전개, 역사 전문위원, 역사 왜곡 대응 및 교육자료 개발, 청년 전문위원, 젊은 우파인재 육성 프로그램 운영, 국방안보 전문위원, 국방정책 감시, 안보 위기 대응, 문화 전문위원, 대중문화 속 우파가치 확산 전략 수립, 정치 전략 전문위원, 대중집회, 선거운동, 우파 연대 전략, 경제전문위원, 자유시장수호 정책개발, 대외협력 전문위원, 해외 네트워크 결성 및 연계, 국제 여론 대응, 이렇게 전문성과 확장성을 갖춘 자유수호위원회가 있어야 자유우파의 일원화된 방향성을 확고히 잡아나갈 수 있습니다. 자유수호위원회가 출범하게 되면 이제 국민의 지지와 참여가 중요합니다. 애국 유튜버들, 애국단체들, 그리고 개개인의 지지가 모여야 비로소 자유수호위원회가 구심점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각 지역별 자유수호위원회 지부를 두고 정기적 오프라인 세미나, 토론회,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국민의 목소리를 모아가야 합니다. 작은 목소리라고 생각했던 애국심이 자유수호위원회 안에서 큰 힘이 되고 체계적인 조직과 연대 안에서 한 방향으로 쏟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자유대한민국의 방향을 잡고 어떠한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길입니다. 오늘 저는 자유우파가 단순히 흩어진 애국자의 모임이 아닌 하나의 컨트롤 타워를 중심으로 강력한 대우를 갖춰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자유수호위원회를 출범시키고 지만원 박사님을 의장으로 하여 각계의 애국 인재를 모시고 일원화된 방향성 속에서 나아갑시다. 이제 우리는 한 목소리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해야 합니다. 이상 정정당당 KOREA 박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